슝, 이렇게 해서 슝, 슝. 우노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하나, 둘, 셋. 쭉. 자, 우기야. 우노야 이거 봐봐. 우리 경랭 갱냥. 우노 봐봐. 이거 봐봐. 코끼리. 우노야, 할아버지 어디 있지? 할아버지? 아기, 할아버지. 아빠 어디 있지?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엄마, 엄마,
여기 있지. 엄마 여기 있다. 아, 왜, 왜 이렇게 귀여워? 요즘에 정말 우노가 아빠 어디 있지?
나도
엄마 어디 있지? 할머니 어디 있지? 이거 어디 있냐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걸 되게 많이 해요. 확실히 이 말을 하는 의미도 알고, 그리고 이걸 통해서 뭔가 본인이 뭔가 찾으려고 하고 이렇게 하기도 해요. 그리고 저희가 직접 말을 해도 알아듣기도 하고, 진짜 뭔가 좀 지능적인 놀이 플레이가 가능해졌어. 우노야, 코끼리 어디 있지? 코끼리?
누가 누가
궁자 궁자.
쉬마렵니? 호비 쉬마렵니? 네. 야, 화장실 갈래요. <laughs> 이거 하면 다시 또 표정 봐. 와, 화장실 갈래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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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딨어?
아니 아니.
은호! 이렇게 뚱땅 뚱땅.
갑자기?
갑자기 우유 달래.
갑자기 뭐 보고 우유 달라고 그러는 거야 갑자기?
물컵.
아.
아, 제발.
<laughs>
저 뭐야?
너 갑자기 왜 그래?
까지 하냐?
우노가 우유 먹고 싶으면 저런 식으로 해요. <laughs>
열 번은 말한 줄 알겠어, 은호야.
그러니까 갑자기 급발진해. 같이 놀고 있었는데.
음, 은호야, 엄마 밥하고 있는데 이따가.
오뎅. 우노야, 우유 먹지 말자. 오뎅 먹자. 알았어. 아이고야. 아, 어차피 간장 찍어서 먹을 거니까. 전 지금 퇴근하고 아, 우노 데리러 가기 전에 집안 조금 정리해놓고 우노가 놀 수 있게 이렇게 세팅해놓고 가려고. 이번에 제가 세이펜을 샀어요. 근데 이게 세이펜인데 제가 아는 그 레인보우 세이펜이 아니고 원래 레인보우 세이펜 사려고 했거든요. 태극펜이라고 하는 세이펜이 더 좋은 거예요. 레인보우 세이펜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레인보우 세이펜이 조금 더 예쁘게 생겼어요. 색깔이. 태극펜은 조금 <laughs> 색깔이 좀 촌스럽다고 해야 되나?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빨간 펜 그런 느낌의 빨간색이에요.
세이펜, let's start. 한국어 게임을 시작합니다.
어떡하지? 이게 그냥 찍으면 되는 게 아닌가 봐요. 결국 우노가 왔는데 <laughs> 세이펜을 못 주고 있어요. 지금 또 뭐가 도착했어요. 전 쿠팡 완전 쿠팡 중독된 것 같아. 쿠팡 진짜 맨날. 어, 이건 짜장 범벅이네. 예전에 저희가 호비 챌린지 한다고 그 광고 영상 올렸었던 거 알죠? 지금 광고 아니고 그때 호비 챌린지에 있던 디브이디가 있어요. 근데 그 디브이디를 아, 처분할까 막 이러다가 디브이디만 뭐 당근할 수도 없고 어, 이거 어떻게든 봐보자 하고 디브이디 플레이어를 찾아봤는데 되게 신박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이건 사야 된다. 여러분한테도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샀어요. 디브이디 플레이어인데 십 인치 정도 된대요, 그 화면이. 그리고 티비에 연결해서 티비에 연결하는 에이치디엠아이 이런 디브이디 플레이어도 되는데 휴대용으로도 열 시간이나 재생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제가 제일 항상 힘들었던 게 아이패드를 꼭 들고 다니면서 연약하잖아요, 아이패드가. 항상 걱정되는 거예요, 우노가 어떻게 할까봐. 그리고 핸드폰을 주자니 핸드폰은 한번 주기 시작하면 계속 달라고 할 것 같고 밖에서 유용하게 쓸 것 같아서 샀어요. 짠! 근데 애기 노트북 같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화면이 나오고 여기 씨디를 넣는 씨디 공간이에요. 디브이디가 읽히는 소리가 나요.
차일드 락을 했어요, 지금. 차일드 락 하니까 눌러도 아무것도 안 눌려요. 이 기능 너무 좋다.
어깨, 무릎, 발 해볼까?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이거 푹 빠졌네. 오늘 이거 알지?
여기 버튼을 옆으로 밀고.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퉁퉁통통통통통통.
얼룩얼룩 기리는 키다리 아저씨 멋진 코트 차려입고 어디를 가나.
이 지금 얼마 전에 산 자석이거든요. 이 자석 퍼즐인데 우노가 이거 되게 잘 맞춰요. 오늘, 오늘 보여줬는데 오늘 되게 잘 맞추더라고요. 어제 보여줬나? 아무튼. 근데 이게 세이펜이 되는 자석이에요. 그래서 샀어요. 육아는 템빨이야. 세이펜 빨리 샀어야 되는데 내가 왜 이렇게 늦게 샀지? 여러분, 육아는 템빨입니다. 진짜 세이펜은 빨리 살수록 유리해요. 세이펜은 무조건 빨리 사야 돼요.
까끼 까끼 까끼.
응. 한번 해봐. 오, 티렉스. 오늘 일불 정리해?
이 정도 이런 각도에서 보는 거 신기하지? 이건 아빠니까 가능한 거야. 한쪽 팔에 당겨가지고, 그지? 우유가 차가웠다가 따뜻해지고 있다. 이리 와, 누우세요.
찍는다니까 왜 딴, 딴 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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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너, 너 뭐야? 왜, 왜 카메라 의식해? 어? 왜 카메라 의식해?
아빠, 엄마.
우나 우나 봐봐.
엄마? <laughs> 어둠 쪽으로 사라지는 것 같아. <laughs>
어, 바로 여기까지 쫓아왔어.
아, 왜 이렇게 빨라?
어 무서워.
왜 이렇게 빨라?
어, 왜 이렇게 빨라?
앞에 봐! <laughs>
어, 이거, 이거 아니 힘든 건 아닌데 이 기니까 이 여기 이, 그 사타구니가 너무 아파. 사타구니가 힘들어.
우노야, 넌 재밌지? 난 이거 타면 엉덩이가 너무 뽀가질 것 같아.
맞아. 이거 좀 이렇게 어른용으로 좀 넓은 게 하나 나와야 될 것 같아.
어. 엉덩이 뼈가 뽀가질 것 같아, 진짜로.
엉덩이 살이 많아서 그나마 다행이지.
또 쟤는, 쟤는 또 기저귀 차고 있잖아. 우리는 쿠션이 없다고.
어, 뽕이 있지. 어, 뽕이 있는데. 응.
아니, 아니,
아, 응, 아.
아니, 아니, 아니.
우리 우리 우노가 어디 있지? 여기다! <laughs>
그렇게 좋은가?
우리 우노 어디 있지? 어디 있지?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좋아하는데?